안녕하세요. 연세 쌍둥이 교정치과 장우원입니다. 헤드기어라는 장치는 처음 들으시면 다소 낯설고 걱정스러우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장치는 성장기 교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확하게 착용해 주신다면 치료 효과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헤드기어의 올바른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차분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헤드기어는 위턱의 성장을 억제하고 위아래 턱의 균형을 유도하는 장치입니다. 환자분이 직접 탈착할 수 있는 장치인 만큼 얼마나 성실하게 착용하느냐가 치료의 핵심입니다. 수면 시간을 포함해 하루 중 가능한 한 오래 착용해 주셔야 하며 자주 빼거나 착용 시간이 부족할 경우 치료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보호자분께서도 매일 착용 여부를 확인해 주시고 꾸준히 격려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처음 착용할 때는 치아가 약간 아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며칠 안에 자연스럽게 적응됩니다. 만약 일, 이 주 이상 불편함이 지속된다면 병원에 내원해 주세요. 또한 장치가 휘거나 구내 장치에 연결된 철사가 앞니 쪽에 닿는 경우 앞니 뿌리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이상이 느껴지면 가능한 빠르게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. 헤드기어는 외부에 노출되는 장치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격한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장치를 제거해 주세요. 또한 수면 시에는 옆으로 눕기보다 반듯하게 누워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. 헤드기어는 정기적인 조절이 필요한 장치이므로 병원 내원 시 반드시 함께 가져와 주세요. 헤드기어는 처음엔 낯설고 불편하게 느낄 수 있지만 누구나 처음은 그렇습니다. 조금씩 익숙해지면 충분히 잘 착용하실 수 있고 꾸준히 사용하신다면 균형 잡힌 턱 성장과 건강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사용 중 불편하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병원으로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. 그럼 다음 진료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